하나, 둘, 셋.
투깡스의 후아유 오늘 초대 손님 바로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나 뭐 이래 지내오면서 이 신앙이나 신학이나 뭐 교회에 대해서 이 여러 가지 궁금증이 많으셨을 이런 타입이신 것 같은데 혹시나 뭐 이래 고민했던 거 있다면 우리 친구들도 되게 고민 같은 게 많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궁금증이나 혹시나 뭐 예전에 이제 들었던 고민들 혹시나 뭐 기억나시는 거 있으시면 한번.
네. 네. 제가 일단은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 예전에 분명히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런데 구약에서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람들을 죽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인가? 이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안 되는 건가? 아니면 하나님을 어기면 안 되는 건가? 근데 하나님의 뜻이랑 하나님이 다를 수 있나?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생각한 하나님의 뜻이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음,
그러니까 다르겠지. 왜냐하면 사실 다를 수는 없잖아요.
음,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만약에 그게 다르다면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음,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고, 또 군대에서도 제가 질문 노트를 좀 많이 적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미리 이거는 사전에 좀 요청을 받아서 제가 찍어놨습니다.
음,
몇 가지를. 그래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그때 참 궁금한 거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진짜 자필로 적었던 건데 찍어왔어요.
네네. 네. 나중에 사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 좀 지루한 거는 편집해서 빼주셔도 되고 한 4장 정도 읽을게요.
네. 네네.
네, 고린도전서 7장 21절에
벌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 끌까요? <laughs>
<laughs> 끄면 안 돼요.
<laughs> 네, 고린도전서 7장 21절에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근데 막 이렇게 종과 상전에 관한 말씀들이 있어요, 신약에.
그렇죠.
근데 요즘 현대는 종이 없단 말이에요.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럼 요즘 현대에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
음,
이런 질문들을 종과 상전 같은 말씀들이 나올 때마다 했었고요.
음,
또 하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 믿지 않는 부모님에게도 순종해야 할까? 무슨 뜻에서 모든 일에 순종하라고 하셨을까? 근데 만약에 부모의 의견이 대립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있죠.
어머니랑 아버지의 의견이.
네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고, 혹은 아버지의 뜻이 어머니를 괴롭게 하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런 질문들을 제가 좀 깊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망간부, 망간부.
자,
본인은 잘생겼다 생각하시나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네, <laughs> 잘생겼다 생각합니다.
카메라 꺼봐.
<laughs> 이것도 낼 거예요.
<laughs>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어.
자, 우리 잘생긴 우리 김진석 전도사님께서 행복한 삶이란 뭐라고 생각하신가요?
네. 행복한 삶이란 내 삶의 목적대로 사는 것이 행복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목적을 어떻게 찾으셨는가요?
네, 교리적인 대답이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인데, 근데 그건 너무 딱딱하고 실제로 제 말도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 의자를 베개로 쓰면은 되게 불편하잖아요.
정답. 예. 그렇죠. 힘들죠.
네, 그래 뭐 휴대폰을 뭐 제가 망치로 쓴다는 것도 솔직히 되게 안 맞고, 네, 그런 것처럼 아마 얘네들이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얘네들도 불편할 거예요.
맞잖아요.
네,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잘하지 못하고 약점들로 잘하게 이렇게 강요받으니까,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믿기 때문에 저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저를 향하신 뜻대로, 네, 근데 성경에서 저는 그 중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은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때 진짜 행복합니다. 근데 정말 행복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목표가 혹시 있으신가요?
목표.
네, 내 삶의 목표.
내 삶의 목표.
네, 지금 목적도 나왔는데 요거보다 조금 작은, 예, 주제죠.
작은 주제로요.
예, 예. 비슷할 수도 있겠죠. 목표, 목적.
좀 거창하게 말하자면은 일단 큰 목표는 제가 추상적으로 말하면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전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조금 이제 사회적으로 말해보자면은 내가 있는 곳에서 성경을 가장 잘하는 사람. 그래서 뭐 논란거리가 생기거나 질문거리가 생겼을 때, 아, 저 사람한테 물으면 되겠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약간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좀 저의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약간 신앙적으로는 인 해결사.
사실 신앙적인 문제가 아니고 현실이거든요. 진짜 기독교가 따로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세계관이 정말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고민들을 제가 성경을 바르게 알므로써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제 처음 교회 나올 때는 이제 부모님이 교회 가서 애들이랑 놀아라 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교회를 나오게 됐잖아요. 그럼 현재 지금은 왜 교회를 나오고 있나요?
네.
안 나오면 잘리니까?
안 나오면 직장이라서? 내 월급이라서?
근데 뭐 한 100만 분의 1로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일 때 있어요. 네.
예, 현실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그쵸, 그쵸.
네.
진짜 지금 교회에, 예.
진짜 나오는 이유는 그 신비로움을, 이게 신비주의는 아니고요. <laughs> 일단 신비주의는 아닌데, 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 이게 그냥 나왔어요. 억지로. 아니면은 그냥 별 뜻 예배 드리려는 마음이 아니고 그냥 습관처럼 나왔는데 정말 그럴 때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어쩔 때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전에는.
근데 나왔는데 회개를 하게 되고 또 회복이 일어나고 위로를 얻게 되고 말씀으로부터 그런 것들을 체험하게 되면서 계속 많이 경험하게 되면서 이제는 좀 기대감을 갖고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습관적으로. 예. 이 예배에 대해 이 기쁨이 잃어버릴 그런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주일날 억지로 지금 친구들 중에는 엄청 끌려 나오는 친구들 많을 텐데 그렇게 나올지라도 말씀이나 기도나 찬양을 통해서 회복될 때가 있다는 거죠.
네.
민기 선생님도 그러신가요?
네, 저도 뭐 동의합니다. 네.
오늘 동의 재청만 엄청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지난주 잘했던 것 같아요.
다음번엔 밥을 먹이고.
밥을 먹고 <laughs> 먹이고 해야
네.
<laughs>
여기 어디요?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텐션 올리고, 텐션 올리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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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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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저는 굉장히 묻고 싶은데, 이제, 혹시 이상형이, 네.
이상형이에요. 이상형은 제가 사람을 만나봐야 이게 내가 좋아하는 게 이거구나 이걸 아는데 경험이 별로 없어서 이상형은 없고, 그래도 제가 이제 아내로 맞을 사람이 좀 갖춰졌으면 하는 것 중에 1순위는 말씀을 사모하고 좀 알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 그래서 좀 대화가 좀 될 것 같아요. 네.
신앙적인 갈급함, 뭐 신앙에 이런 관심, 열심히 있는
네, 좀 그 중에 좀 뭐 찬양도 그렇고 많은 것이 저는 그 중에 말씀, 네, 진리를 아는 것에 있어서 저랑 좀 공감대가 형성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 네. 아, 네. 근데 하나님 만나면 뭐 듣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은 말.
네. 하고 싶은 말이요. 듣고 싶은 말은 저는 좀 생각이 안 나고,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거는 와, 그때는 얼마나 우러러 나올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뵀을 때는. 지금은 좀 제가 건조하게 말했는데, 네, 그때는 얼마나, 네, 어떤 감동이 벅차올라서 말할지 모르겠지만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에게 하나님은
나를 살리신 분.
코멘트 좀 더 달아주신다면.
사람들이 죽고 싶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 말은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라는 걸 이제 바꿔 말하는 거예요.
아, 뭐, 그렇죠.
저도 그렇게 죽고 싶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시절이 있었는데, 그게 가장 심할 때가 저는 20살 때 이제 가을 겨울이었어요. 예, 저는 내 삶의 목적을 모르겠는 거예요. 당시 들어갔던 대학교도 제가 바랬던 대학교는 아니고 그냥 바랬던 데 떨어져서 성적에 맞춰서 들어갔던 거라서 그냥 저냥 다니고 있었는데, 뭔가 단 하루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목적 없이 살고 싶지 않아서 바로 자퇴를 했었고, 공허함에서 이런저런 알바 되게 많이 하고 경험 많이 하고 살았는데 결국 저는 이제 예수님을 알면서 예수님보다 저는 성경을 말하고 싶어요. 성경을 알아가면서 이 공허함이 알 수 없었던 것들이 채워지고 해결되었어요. 그래서 믿어진 거는 정말 은혜거든요. 네, 사람의 힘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저를 살리신 분이라고 표현합니다.
망간부, 망간부. 그러면은 이제 내가 만약에 죽고 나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한테 이제 듣고 싶은 말 아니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 했어요?
일단
일단 지금 인터뷰 집중 안 해요. 예. <laughs> 아까 했잖아요.
언제 했어요?
하나님 만나면 듣고 싶으면 하고.
아, 했었어요? 나 왜 못 들은 것 같지?
혹시 마이크를 끄고 잠시 <laughs>
잠깐만. 카메라 끄고 가요.
저 켜져 있습니다. 켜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언제 했었어요? 아, 그러면은 혹시 이 질문도 했나요? <laughs> 세상의 방식과?
<laughs>
오늘 어쩌지? 얘 배고프더니만 계속 넉넉고 있더라니.
아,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니에요.
예, 오늘 유달리 이러네요.
네.
네.
원강수를 해야 되나? <laughs> 투깡스 말고.
<laughs>
제가 아까 인트로 때 했던 게 있죠. <laughs> 오늘 접니다.
정말 맡으신 게 많아요. 근데 수요 예배도 방송반으로 섬기시고 토요일에도 교회 나가시고 일요일에도 하는 거 많으시고.
지금 이 뒤에도 지금 사역이 지금 있으셔서 지금.
살려주세요.
<laughs> 네.
살려주세요.
나에게 포이에마 중고등부란
와,
솔직하게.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포장 없이.
네.
좀 길게 그냥 설명을 해도 될까요?
네.
그냥 덜컥 내 삶에 들어왔어요. 이게 뭐랄까, 내가 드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들어왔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거나 평소에 살다가 생각을 할 때 그냥 내 중고등부 애들이 생각이 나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좀 기도를 드리게 되고 아이들을 두고. 그래서 뭐 단어는 안 떠오르고 그냥 왠지 모르겠어요. 그냥 덜컥 들어왔어요. 그냥 제 삶에. 이렇게밖에 표현이 좀 안 되네요. 네.
내 마음에 덜컥 들어온,
네. 제 삶에 덜컥 들어와서 네.
나를 흔들어 놓은.
<laughs>
살짝 설레.
잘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혹시나 우리 친구들과 우리 공동체에게 좀 공유하고 싶은 나의 인생 찬양?
저는 일상이라고 송경민 목사님이 부르신 찬양이라고 있어요.
네네.
네, 찬양이 있는데, 네, 그 찬양이 정말 처음 들었을 때 눈물이 너무 났었고요. 그리고 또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 찬양 묵상하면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좀 알게 되고 그렇게 살려고 힘도 나는 것 같아요.
모르죠.
네, 몰라요. 그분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아니, 차차 알아가면 되죠. 네, 차차 알아가면 돼요.
맞아.
네.
찬양팀 선생님 맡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몇 년 됐지?
2년.
2년이요.
네.
아우, 2년이.
진행자분들의 찬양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뭐 아니면 소개해주고 싶은 뭐 이런 거 없을까요?
네. 아, 저부터 할까요?
예.
저는, 데자뷰인가? 아, 저는, 그, 제이어스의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라는 찬양이 있는데, 이 찬양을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만약에 찬양팀의 리더가 된다면은 이 곡은 무조건 하고 싶어요.
음.
네. 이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게스트로 나오실 때
네.
특송.
저도 게스트인가요? 특송이요.
특송?
특송이요.
네, 전도사님이 하실 수 있잖아요.
오,
그쵸?
여기 시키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여러분, 정당한 권위 아래서 <laughs>
네, 저는 위러브의 성도의 삶.
음,
이것도 추천받고 들었었는데, 진짜 우리들이 살아가야 할 방식에 대해서 잔잔한 멜로디와 이 가사로 이 부르는 찬양인데 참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나누고 싶은 찬양입니다. 우리 민기쌤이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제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이제 정신 차렸거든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마지막 몇 번째? <laughs>
찐찐막!
찐찐막.
<laughs> 찐찐막으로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이제 전도사로서, 과거의 선생으로서, 믿음의 선배로서 하고 싶은 말을 한번 해주시면
네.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배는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솔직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믿지 않거나 혹은 좀 불확실하다면은 그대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의 좀 부족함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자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또 성경을 읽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마무리 우리 조태구. <laughs> 자, 그러면 오늘 투깡스의 후아유 우리 김진석 전도사님 편을 마치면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조태괄?
조대꾸알 꼭 해주세요.
조태괄?
여러분 폰 검사할 거예요.
하나, 둘, 셋.